반갑습니다. 뽀록맨입니다. 자, 오늘은 굉장히 간단한 매치입니다. 보시면 그냥 뒤돌리기 치시면 되겠죠. 근데 어떻게 쳐야 가장 효과적인 방법일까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. 우선은 돌리기만 하면 뭐 득점도 가능한 상황이 나오겠죠. 하지만 이 뒤돌리기가 굉장히 키스가 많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일적구의 두께를 반 정도 맞추게 되면 일적구와 내공의 힘이 같아져서 투쿠션 맞고 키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상황 많이 보셨죠? 그래서 아예 두껍거나 아예 얇거나 둘 중 하나로 가야 되는데, 첫 번째는 아예 두껍거나로 가겠습니다. 자, 우선 어, 일적구의 두께를 삼분의 이 정도 치시고요. 제 공은 어, 상단에 한 팁만 주고 치겠습니다. 자, 한번 쳐볼게요. 자, 이렇게 맞았는데 지금은 조금 세게 맞았습니다. 그래도 칠 게 있긴 하죠. 뭐 대회전을 쳐도 되고, 두께가 좋으신 분들은 노란 공을 얇게 칠 수도 있고. 자, 두 번째 방법으로 가겠습니다. 이 공을 얇게 쳐서 진행시키는 건데, 첫 번째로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. 두 번째는 내 공과 교차가 되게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으로 와서 후상황이 좋게끔, 자, 요 방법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두께는 삼분의 일만 치고요. 회전은 다섯 시 방향 한 팁만 주겠습니다. 자, 한번 쳐볼게요. 교차가 되고 이렇게 공이 맞으면 후상황이 굉장히 좋아지겠죠? 이런 방법, 가장 효과적으로 뒤돌리기를 칠 수 있는 방법이다, 이 말입니다.